안녕하세요. 2020년 금융시장 전망 그 다섯 번째 시간 금리, 채권 파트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2020년 금융시장 전망 주식 파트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글로벌 경기가 반등을 하고 risk off의 분위기가 나타나면 전통적으로 채권보다는 주식이 투자 자산으로서 각광을 받게 됩니다. 그렇다면 소프트 리커버리라는 대전제 하에서도 채권보다는 주식이 좀 더 매력이 있을 것이란 걸 예상할 수 있습니다. 그럼 경기 상승기에는 채권은 투자 자산으로서의 가치가 없느냐? 그거는 또 아닙니다. 채권이란 것이 한 종류가 아니기 때문이죠. 국가에서 발행하는 국채, 지방정부가 발행하는 지방채, 그리고 일반 기업이 발행하는 회사채, 거기에 신용등급이 낮은 조금 더 위험한 기업이 발행하는 하이 일드 채권 등 여러 종류가 있고, 경기의 사이클에 따라 채권의 투자 전략도 매우 다양합니다. 지금 강의에서 이에 대해 모두 말씀드리기는 어려울 것이고, 이 강의에서는 선진국들의 금리 정책에 대해 집중적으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2020년은 각 나라의 국채를 트레이딩하기에는 어려운 한 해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본격적인 경기 상승으로 인해 금리 상승기에 접어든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경기 하방 리스크에 대비하여 공격적인 완화 정책을 쓰기도 어렵습니다. 기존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미 공격적인 완화 정책은 대부분의 나라에서 2019년에 사용을 하고 2020년은 그 효과를 지켜보는 한 해가 될 것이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금리 부분에서는 어떤 부분을 중요하게 바라봐야 될까요? 그건 바로 각 나라별로 추가 금리 인하의 여력이 있는 나라와 그렇지 않은 나라를 구분해서 분석하는 것입니다. 2019년에 펼쳤던 완화적 통화정책의 효과가 실제 경제에 도움이 되지 못한다는 판단이 들 경우 각 나라는 이에 대한 대비책을 고심할 것이고, 여기서 추가적인 완화정책이 가능한 나라와 그렇지 않은 나라에 따라 그 대비책이 달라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럼 이 이야기를 하기 전에 경제 정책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통화정책이죠. 통화정책은 말 그대로 기준금리를 통해서 시중에 유통되는 통화의 양을 조절하는 정책입니다. 금리가 낮아지면 은행의 예금금리가 낮아 많은 돈들이 더 좋은 수익률을 찾아 시중을 떠돌겠죠. 더불어 대출금리 또한 낮아짐에 따라 더 많은 대출이 실행이 될 것입니다. 그 다음은 재정정책입니다. 재정정책은 세금이나 정부 지출을 조정하여 경기 변동에 영향을 주는 정책입니다. 세율을 낮춘다거나 정부 지출을 늘려 경기를 부양시키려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또 하나가 있습니다. 양적 완화, 바로 QE입니다. 비전통적인 경기 부양책인 QE는 정부가 기존에 발행된 채권을 직접 사들임으로써 시중에 돈을 푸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그럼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2020년에 미국 및 우리나라는 추가 금리 인하 여력이 있고 유럽 및 일본의 경우는 추가 금리 인하 가능성이 매우 낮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우 실제 대부분의 금융회사에서 2020년 상반기 한 번의 금리 인하를 예상하고 있기도 하고요. 여기에 좀 더 공격적인 분들은 0%대 금리도 가능하다고 봅니다. 하지만 제 생각은 좀 다른데요. 실제 우리나라 현재 기준금리가 1.25%로 추가 인하에도 1%이지만 우리나라는 금리 인하 외에도 아직 재정정책 등도 여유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 정책을 적절히 사용하며 그 효과를 보는 쪽으로 정책 방향을 결정하지 않을까 합니다. 추가적인 금리 인하가 가능한 미국에 대해서 한 번 더 볼까요? 미국은 현재 1.5에서 1.75%의 금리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금융위기를 겪으며 제로금리 수준까지 금리를 인하한 경험이 있기 때문에 추가 금리 인하 여력은 충분하다고 보여지고 실질적으로 최대 3회까지 금리 인하를 예상하는 곳도 있습니다. 유럽과 일본은 모두 현재 실질금리가 마이너스 금리 수준까지 내려가 있습니다. 땅 파고 들어가 유전을 발견할 것도 아니고 두 군데 모두 추가적인 통화정책의 여유는 없다고 보는 게 맞죠. 그럼 어쩔까요? 그냥 손만 빨고 있어야 될까요? 그건 아닙니다. 경기 부양의 필요성이 좀 더 필요하다고 판단이 되어지면 앞에서 말씀드린 재정정책 및 양적 완화 등의 정책이 좀 더 맞다고 생각이 됩니다. 근데 이것도 유럽 쪽에서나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일본의 경우 너무나 오래 지속된 저금리와 불황의 여파를 아베 정권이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나 여력이 있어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내부의 문제를 해결을 못하니 자꾸 시선을 외부로 돌리는 거겠죠. 그중 하나가 한국 때리기일 거고, 이것에 대해서는 개인적으로 할 말이 많으나 여기서는 하지 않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다만 전 언젠가 일본이 큰 변화를 겪을 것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물론 안 좋은 쪽이고 이에 대해서도 투자 방법은 생각을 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언젠가 이 이야기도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금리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다른 상품들과 다르게 간단한 트레이딩이나 투자의 아이디어를 드리지는 않았습니다. 맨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2020년은 채권 트레이딩이 많이 어려운 한 해가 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자, 그럼 핵심을 찌르는 질문의 왕 건영이의 얘기를 들어볼까요?
네, 잘 들었는데 이건 좀 근본적인 질문인데 저는 사실 금리를 사고 판다라는 게 사실 전 좀 이해가 안 되거든요. 너무 근본적인 질문이라.
근본적인 질문이긴 하지만 그거에 대한 답을 모르면 채권에 대한 투자가 불가능한 거고, 그리고 채권에 대한 강의를 들을 이유도 없는 거지. 그래서 언제나처럼 참 좋은 질문이다. 왜 그러냐면 실질적으로 이게 관련된 공부를 하는 사람들도 맨 처음에 채권에 대한 강의를 아카데믹하게 들어가기 시작하면 되게 어려워하는 경우가 많아. 지금 그거에 대해서 완벽하게 설명을 해주기는 조금 어렵긴 하겠지만 최대한 간단하게 설명을 하려고 노력을 해본다면, 우선 금리를 사고 판다는 거를 금리 가로 열고 선물 가로 닫고 금리 선물을 사고 판다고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아. 왜냐면 금리 선물은 금리랑 똑같은데 그것을 퍼센트가 아니라 일반적인 상품의 가격처럼 표현을 한 거거든. 거기서 간단하게 좀 더 이야기를 하자면 금리가 오르면 금리 선물의 가격은 내려가고 금리가 내려가면 금리 선물의 가격은 올라간다. 우선 그것을 머릿속에 두고 시작을 하면 금리 선물을 매수를 해. 근데 금리 선물의 가격이 올라. 그럼 이익을 보는 거지. 근데 아까 역의 관계에 있다고 했으니까 금리 선물이 오르려면은 금리가 내려야 된다. 그런 식으로 사는 트레이딩을 할 수가 있지. 반대로 생각을 해보면 금리 선물의 가격이 내려가는 경우도 있잖아. 그건 어떤 경우야? 금리가 오르는 경우지. 그러면 금리 선물 포지션을 숏을 잡은 다음에 금리가 오르면 금리 선물의 가격은 내릴 거고, 그러면 그렇게 이익을 볼 수 있다. 금리 자체가 퍼센트로 돼 있기 때문에 사고 판다는 개념이 좀 어려우면 어차피 가격의 표현의 차이만 있을 뿐이지 두 개가 똑같은 상품이기 때문에 금리 선물을 사고 파는 걸 생각을 하면 조금 더 쉽게 이해를 할 수가 있다. 됐니?
네.
혹시 뭐 여기서 좀 부족한 면이 있다면
네. 좀 더 제가 자세히 알려면 이거에 대해선 따로 강의를 하나.
그게 필요하기는 해. 그게 필요하고, 근데 아마 조회수는 굉장히 낮을 거야. 채권, 금리 이쪽이 사람들이 굉장히 싫어하는 분야이긴 하거든. 요즘 구독자 1000명을 많이 말씀을 드리는데 1000명이 되면 <laughs> 금리 강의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용구 화장실 갔냐고 얘기하려고 했더니 좀 전에 기침하던 거 용구였어요. 자, 그러면은 금리는 이 정도까지 이야기를 하는 걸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처럼 박수.